희망의 나무로 꿈의 숲을 일궈나가는 청소년들과 만나보는 강남구 동아리열전. 오늘 만나볼 친구들은 대한민국 연극문화를 이끌어갈 차세대 배우와 스태프들이 모여있는 작은 연극단 끼입니다. 무대 위 배우를 찬란하게 비춰주는 조명, 극을 더욱 맛있게 만들어주는 음향, 그리고 무대에서 온몸으로 말하는 배우, 좋은 극이 나오도록 무대를 설치하는 스태프. 연극의 메카 대학로에 있는 요소들이 이곳에도 있습니다. 여기는 영동고등학교, 이 친구들은 끼가 넘실대는 사람들이 모인 연극단 끼입니다.
끼는 일단 지금 31년 된 동아리고요. 그 다음에 연극 하고 싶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연극도 만들어보고 무대에 올려보기도 하고 뭐 예, 좀 그런 경험을 하는 동아리입니다.
연극단 끼의 하루, 역시 연극으로 시작합니다. 이 동아리는 무대 위에서 열연하는 배우도 무대 밖에서 연극을 관람하는 관람객들도 누구 하나 빠짐없이 행복해지는 곳인데요. 이 친구들에게 1년은 축제와 전국 청소년 연극제 준비로 바쁘면서도 즐거운 시간으로 채워집니다.
다들 지각도 하고 많이 싸우기도 하고 연극도 몇 번 바뀌기도 하고 막 엎어지려고 그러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연극하는 내내 150번 넘게 싸운 것 같은데 근데 진짜 놀라운 거는 그렇게 많이 싸우고 도중에 누가 나가겠다 그러면서도 끝까지 다 모여서 서로 뭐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있을 텐데 다 하나씩 내려놓고 연극을 끝까지 올린다는 게 저희의 최고의 팀워크라 생각합니다.
연극단원들 스스로가 꼽는 끼의 장점은 엄청난 에너지와 팀워크. 때문에 매년 여러 대회에서 높은 수상 성적을 거두는 것은 물론 영동고등학교 예술 수준을 향상시키는 선도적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했던 공연 중에는 타조소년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 저희가 전국 청소년 연극제에서 최우수상을 안기도 했고 또 제가 또 개인상 중에 또 최우수상을 안기도 해서 약간 기억에 많이 남는데 역시 기억이 많이 남아야겠죠. 이게 애들끼리 많이 싸우고 또 제가 너무 지각을 많이 해갖고 애들한테 민폐도 많이 끼치면서까지 했는데 제가 애들한테 너무 미안하고 <laughs> 역시 작년에 했던 공연보다는 역시 기억에 가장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후회 없는 무대를 만들기 위해 각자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야 하는 친구들. 연극단 끼에서는 무대에서는 배우는 배우로서 존중받고 무대를 만드는 스태프는 스태프로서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 차별 없이 동등한 위치에서 무대를 꾸미는 것인데요.
무대장을 제외한 무대 스태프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다 무대를 만들기 때문에. 그리고 배우는 딱히 저희가 분류를 안 해놓거든요. 반장 빼놓고는. 왜냐면은 배우는 다 똑같은 배우이고 배역이 이렇게 크다고 그 배우가 이렇게 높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배역과 비슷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 배역을 맡기 때문에 배우는 이렇게 분류가 없는 것 같아서 배우는 그냥 다 같이 하나가 되어서 무대를 올리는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파트는 없습니다. 배우는.
큰 배역을 맡아야만 큰 사람이 아니고 무대에서 빛나는 사람만 빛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 아주 중요한 메시지죠. 연극 무대뿐만 아니라 큰 사회에도 적용되는 메시지가 아닌가 싶은데요. 서로 부족한 부분은 채우고 넘치는 부분은 허위되지 않게 잘 감싸 안으며 연기하는 끼. 앞으로 여러분 안에 흐르고 있는 그 끼를 이 세상에 더 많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넘치는 끼로 사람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물해주세요.